존경하는 백십만 용인 시민 여러분, 구갈동, 상갈동, 보라동, 상하동의 지역구를 두고 있는 김운봉 의원입니다. 본 의원이 이천이십일 년 유월 이십사일 제이백오십오 회 용인시의회 제일 차 정례회 때 지방도 삼백십오 호선 지하도로 건설 사업에 지연되는 사항에 대하여 시장께 시정 질문하였고 형식적인 답변만 하였습니다. 시장은 지방도 삼백십오 호선은 용인 보라택지개발지구 광역교통 개선 대책에 따라 추진되는 사업으로 주민 요구에 의해 지하도로 계획함에 따라 우리시 분담금 이백억 원이 투입되어 지방재정투자심사 등 사전 절차 이행으로 사업이 추진 지연되었으며 현재 국토부의 경부고속도로 지하화 관련 고시가 발표 예정에 있어 한국도로공사 측에서 공사를 중지하도록 한 사안으로 우리시 해결 방안은 조속히 마련하여 도로 개설이 완료되도록 영-, 모든 역량을 동원하겠다라는 답변을 하였습니다. 경부고속도로 지하화 고시 발표 예정이던 국토교통부에서는 고시 발표에 앞서 지난 칠월 오일 제이 차 고속도로 건설 계획의 경부고속도로 지하 노선을 반영하는 방안을 검토 중에 있다고 하였습니다. 국토부 장관은 경부고속도로 상습 정체 구간이 많아 대책이 필요하다. 최근에 대심도 지하도 개발이 늘어나고 있고 정체가 심한 서울 양재 아이씨에서 화성 동탄 삼십 킬로미터 구간은 도로가 다 개발되어 차로 변경으로 확장할 수 없으니 지하 약 사십 미터 대심도 터널을 뚫어 사실상 고속도로를 넓히는 효과를 거둠으로써 만성 차량 정체 구간에 숨통이 틀 것으로 경부고속도로 일부 구간을 지하화 입체화할 것을 검토하고 있다고 하였습니다. 아울러 건설 시점이나 종점 위치를 포함한 구체적인 사항은 향후 사전 기본계획을 수립하는 과정에서 관련 기관을 충분히 협의해 나가면서 정하겠다고 언론에 대대적으로 보도하였습니다. 일각에서 경부고속도로 지하 사업은 교통 정체를 해소하기 위한 방법이긴 하나 임시 방편이라는 지적도 제기되고 있으며 광역버스나 철도 등 대중교통 중심성의 정책으로 만성 정체를 해결하는 방안이 막대한 예산을 투입하는 지하화 사업보다 바람직하다는 의견도 있다고 합니다. 경부고속도로 정체를 해결하기 위해 그간 수도권 여러 구간을 지하화하는 방식으로 논의를 됐지만 실제 사업으로 이어지지는 않았는데 이번에는 왜 관철시키는 것일까요? 고속도로 지하의 구간은 한국도로공사에서 관리하고 있다고 하는데 지방도 삼백십오 호선은 지하도로 건설사업 추진 주체인 한국도로공사의 향후 계획은 무엇일까요? 본 의원은 용인시와 한국도로공사가 지속적인 회의를 개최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시장께서 앞장서 시장 답변 시 해결 방안을 조속히 마련하여 도로 개설이 완료되도록 모든 역량을 동원하겠다고 하였는데 현재 답보된 사항은 어떻게 설명하실 겁니까? 지하도로 건설사업 중에 중단된 경우가 있나요? 지하도 삼백십오 호선은 지하도로 건설 사업의 총 예산 약 천억 원 중 보상비 삼백이십육억 원, 사업비 및 자재비 백사십억 원 등 사백육십육억 원이 지출되었다고 합니다. 이 비용은 도대체 어디서 책임을 질 수 있나요? 도로 인근 주민은 공사가 중단되어 각종 건설 자재와 흙더미로 변해버린 공사 현장은 흉물로 전락되어 버렸는데 이를 어떻게 하실 겁니까? 국토교통부에서는 향후 사전 계획을 수립하여 과정에서 관련 기관과 충분히 협의해 나가면서 정해겠다고 하였습니다. 용인시는 한국도로공사와 국토교통부에서 협의할 예정입니까? 시장은 주민들이 나서기 전에 십 년 이후에나 가능한 경부고속도로 지하화 사업보다 우선하여 현재 중단된 지방도 삼백십오 호선 지하도로 건설 사업을 즉시 관철시키기를 강력히 촉구합니다. 용인시는 주민들 가슴에 더 이상 상처가 생기지 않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 용인시의 현명한 판단과 조속한 실천을 기대하며 이상으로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